강남이나 분당, 판교, 그다음에 광교 핵심 그 지하철이 있고 교통이 편리하고 인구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데는 경매를 사는 것보다 급매 사는 게 낫지 않느냐 말도 합니다. 시세가 2억이다. 실거래가가 경매로 나온 게 한 24억 돼요. 법사가가 1차에 떨어져 가지고 2차에서 19억대 나왔다. 막상 19억인 줄 알고 경매장을 가면 실거래가보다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22억대 낙찰을 받으니까 경매로 살 필요가 뭐가 있느냐 어필을 하시는 의뢰인들이 많으세요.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급매라는 거는 싸게 파는 게 아니에요. 소유자가 급해서 빨리 팔고 싶은 게 급매지, 급매라고 해서 싸게 팔겠다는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급매로 나온 물건은 상태를 보셔야 돼. 물건의 상태가 저층이라던가 좀 문제가 있습니다. 급매 가격하고 경매를 비교했는데 이 경매는 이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신성한 법원에서 감정도 하고 연락 임대차도 조사해가지고 경매 시장에 나온단 말이에요. 급매는 그렇지가 않아요. 뭐 단지 내나 공인중개사분들이 이제 노력해서 하겠지만은 물건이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경우가 많고, 자금 계획에서 뭐 한 달 이내 급하게 경우가 많습니다. 자금 마련하는 게 쉽지 않은데 경매 경우는 기본이 90일까지 경우도 있습니다. 강남 같은 경우는 일반 매매 거래 경우는 부동산 거래 신고나 자금 계획을 신고를 해야 돼요. 공매나 경매 경우에는 면제를 받아요. 공매나 경매로 이렇게 찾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급매와 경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투자 가치를 고려해야 돼요. 경매를 하실 때 실거래가보다 큰 차이가 없다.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이 높은 투자 가치를 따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서울시 서초구의 동광로 9길 51 방배동입니다. 래미안 방배 에버뉴. 평수가 커요. 60평형입니다. 감정금액이 24억 4천으로 나왔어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를 하는데 한 차례 떨어질 때마다 20%씩 떨어져요. 2차가 19억 5,200입니다. 보증금은 최저 입찰 금액이 1억 9,520만 원. 2025년도 2월 12일 10시입니다. 중앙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진행합니다. 서초구 사시면서 큰 평수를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추천하는 거고, 약점이라고 하면은 의외로 그 지하철이 약해요. 지하철 7호선 내방역하고 그다음에 4, 5호선의 7호선인 총신대 입구역, 이수역, 구반포역이 있는데 지하철역이 주변에 있지만은 이 도보로 지하철 타기는 약하다. 경매 물건은 9층 905입니다. 방배동 래미안 방배 에버뉴, 서울 서초구 방배동 775-1번지, 래미안 방배 에버뉴, 강남구와 서초구가 50억 이상 초고가 아파트가 집중되어 있는데 서초구는 고가주택의 거래 현황은 괜찮습니다. 경매 물건이 낙찰 받으면은 대출이 잘 돼요. 이금융권 경매 낙찰 자금이 좀 유리하다. 얼마에 써야 되느냐. 감정가가 24억 4천입니다. 2024년도 6월 달에 똑같은 전용 면적이에요. 481 거래된 게 12층이에요. 22억 5천에 2024년도 6월 달에 거래된 게 있고, 평균적으로 여기가 20억은 넘는 겁니다. 이 추정으로는 20억을 쓰면은 한 5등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강남이나 서초나 아파트는 미래 가치를 보셔야 돼요. 층수가 높지 않습니다. 동수가 3개 동이에요. 향후 재개발 가능성도 있습니다. 경매나 공매는 강남 서초구 이쪽은 부동산 거래신고나 자금 출처 조사를 안 한다. 현금 보유가 있는 분들은 상당히 선호하는 경매 물건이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1등은 못해요. 22억 실거래가에서 조금 낮춰서 쓰느냐, 아니면 급매로 가느냐. 강남, 서초, 그다음에 분당, 판교, 광교 그 시세에 거의 수렴을 해야 돼요. 시세 대비 실거래가의 한 95% 1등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경매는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채권 현황을 보니까 저축은행에 대출이 많은데 SB저축은행에서 15억대의 채권이 있어가지고 경매 신청을 했기 때문에 취하 가능성은 낮다. 기업은행에서 또 압류가 좀 있습니다. 물건은 사용 승인일이 1977년이에요. 2005년도에 리모델링을 했더라고요. 감정평가를 보니까 대지가 지분이 22.72평인데 감정금액은 17억이더라고요. 건물은 전용 면적이 54.9평인데 7억 3,200으로 나왔습니다. 학구는 세화여자고등학교, 서울반포초등학교 이렇게 돼 있어서 무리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매냐 급매냐 하는데 경매를 잘 하시면은 시세보다는 싸게 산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